안녕하세요. 성공합시다. <laughs> 오늘 성경 공부 시간에는요, 하나님께서 유대인과 이방인을 대조시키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보면서 먼저 믿은 우리가 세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또 우리는 어떻게 성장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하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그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서부터 예수께 나와 이르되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떡 먹을 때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자, 이렇게 얘기하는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왔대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개인적으로 찾아온 것이 아니라 그들의 공회의 파송을 받아서 지금 예수, 예수님을 조사로 온 거예요. 그래서 그 제자들이 지금 장로의 유전을 지키지 않는 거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따지러 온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먼저 장로들의 유전, 장로들의 전통이 뭔지를 알아야 되는데요. 구약 말기에 나라가 사라졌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은 자기들의 정체성을 지키려고 엄청 노력했어요. 그러니까 유일한 방법이 말씀대로 사는 거였기 때문에 그 말씀을 잘 지키기 위해서 세칙들을 만들었어요. 시작은 이렇게 좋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변질이 되면서 자기의 경건 생활을 위하고 하나님을 잘 예배하기 위해서 만든 그 세칙들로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다른 사람들을 찌르는 무기가 되어버린 건 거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찾아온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장로들의 전통에 의거해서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밥을 먹는 거에 대해서 비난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단순히 위생적인 문제가 아니었어요. 그들의 정결 예식 중에서 반드시 나갔다 오면 또 음식을 먹기 전에 손을 씻는 행위가 있었는데 그 예식을 지키지 않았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자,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의 반응을 볼게요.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하나님이 이르셨으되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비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거늘 너희는 이르되 누구든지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의 핵심은요, 뭐냐면은 삼 절이에요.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고 있다는 거예요.
원래는 그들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는 게 목적이었는데 지금 폐하고 있다는 말씀을 하는 건 거죠. 그러면서 설명하고 있는 거가 사 절 오 절이 이게 고르반 제도에 관한 겁니다. 이때 당시 유대인들은요, 그들의 세칙 중에서 하나님께 자기의 전 재산을 바치면 부모에 대한 부양의 의무를 면제받았어요. 근데 문제는 이걸 바친다는 시기가 명확하지 않은 거예요. 그게 시기가 정해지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평생 자기는 누릴 거 누리면서 다 쓰면서 부모에 대한 의무와 책임을 하지 않고 있었던 건 거죠. 그러니까 십 계명의 오 계명이 부모를 공경하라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계명을 자기들의 관습을 가지고 폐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게 옳지 않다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그들의 관습을 가지고 또 그것을 악용해 가지고 십 계명조차 폐하고 있다는 것을 지적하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볼게요. 외식하는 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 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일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하시고. 자, 여기서 예수님은 이사야의 말씀을 들어서 그들은 구약에 능통했잖아요. 그러니까 믿지 않는 유대인을 위해서 마태가 쓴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구약을 들어서 설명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사야의 말씀에 말로는 하나님을 공경한다고 그러면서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면서 하나님을 헛되게 경배하는 것을 경고했는데 그게 성취돼서 너희가 지금 그거를 하고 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로들의 유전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밝혀주시는 건 거예요. 자, 그 다음 볼게요. 십 절 무리를 불러 이르되 듣고 깨달으라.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라. 자, 예수님께서는 이 사건을 그냥 흘러보내지 않으시고 대중들에게 이 사건을 예시로 가르치시는 건 거죠. 뭘 가르치시냐? 사람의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더럽게 하는 게 아니라 나가는 것이 더럽게 하는 거다. 이 얘기를 하시면서 종교의 형식이 문제가 아니라 종교의 내면, 본질을 모르는 게 문제다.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자, 십이 절 이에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바리새인들이 이 말씀을 듣고 걸림이 된 줄 아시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심는 것마다 내 하늘 아버지께서 심지 아니하는 것은 뽑힐 것이니 그냥 두라. 그들은 맹인이 되어 맹인을 인도하는 자로다. 만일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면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리라 하시니. 자, 이런 상황이 벌어지니까 제자들이 막 조심스러워가지고 지금 바리새인들 완전 화났는데 어, 이거 괜찮을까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냥 둬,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 심지 않는 것은 반드시 뽑힐 거다. 반드시 그들은 심판을 받을 거다. 이 얘기를 하시는 거죠. 그들의 잘못이 너무나 명백하기 때문에 대응할 가치도 없다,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그들이 지금 하고 있는 거가 마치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는 거와 똑같다는 거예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백성들의 선생님이었잖아요. 말씀 안에 있는 하나님의 뜻을 깨달지 못하고 스스로 멸망의 길을 가고 있으면서 자기만 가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까지 멸망하게 만들고 있다는 것을 비판하시는 겁니다. 자, 십오 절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아직까지 깨달음이 없느냐 이러세요. 그러니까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이 이 말씀 정확하게 못 깨달은 거죠. 예수님한테 아, 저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시면 안 될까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야, 니네 지금 이 년을 나를 쫓아다닌 제자들인데 아직도 너희도 모르는 거야? 이렇게 <laughs> 얘기하시는 거예요. 자, 십칠 절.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은 배로 들어가서 뒤로 버려지는 줄 알지 못하느냐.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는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자, 예수님께서는 음식 자체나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 그 형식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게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율법을 완성하러 오신 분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율법에서 자유함을 주신 건 거죠. 그러니까 문자적인 율법을 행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시면서 진짜 더러운 것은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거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라는 거죠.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거라는 겁니다. 자, 예수님은 이런 논란을 마치시고 유대 지방을 떠나서 이방 지역인 두로와 시돈으로 가세요. 여기서 이 유대인들과 대조되는 이방인의 믿음을 보여주시는 거죠. 율법에 매여 있는 그들을 비난하시고 복음의 방향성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자, 한번 볼게요. 이십일 절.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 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자, 유대 지방에서 나가서 두로와 시돈으로 들어가셨어요. 그런데 가나안 여자가 나와서 막 소리 소리를 지르면서 뭐라고 하냐면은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자, 여기서 가나안 여자는 마가복음에 의하면 헬라인이자 수로보니게인이에요. 그리고 두로와 시돈 지방이 굉장히 부유했잖아요. 굉장히 귀족 출신의 사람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자기 딸이 귀신 들렸으니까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와서 소리를 지른 거예요. 그런데 이 영어로 보면 미완료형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만 외친 게 아니라 계속해서 외친 거예요. 절규한 건 거죠. 제발 내 딸 좀 살려달라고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녀가 예수님을 주 다윗의 자손이여 이렇게 불렀다는 거예요. 자, 다윗의 자손이라는 것은 다윗 언약을 타고 오신 메시아라는 고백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여인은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확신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 더러운 귀신, 너무나 흉악한 귀신에 의해서 구해줄 사람은 예수님뿐임을 알고 간절하게 간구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에 대한 예수님의 반응 이십삼 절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지금 여자가 울고불고 난리가 났는데 예수님은 한마디 언급이 없으셨어요. 뭔가 의미가 있으시겠죠? 자, 보다 못해서 제자들이 지금 계속 저러니까 좀 그, 그만 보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 여자는 이방 여자였잖아요. 유대인들은 기본적으로 이방인을 멸시했어요. 그러니까 제자들도 마찬가지 마음이 있었던 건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한술 더 뜨세요. <laughs> 자, 이십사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와우. <laughs> 그러니까 이 말만 들으면 아, 나는 유대인을 위해서 유대인을 구원하려 온 거지 이방인을 위해서 온 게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은 이방 지역인 두로와 시돈에 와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말씀하고 행동하고 뭔가 앞뒤가 안 맞는 상황이에요. 자, 조금 더 알아볼게요. 이십오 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여 이르되 주여 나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와우. <laughs> 자, 여자가 예수님한테 이제 드디어 다가와가지고 엎드려서 절을 하면서, 그러니까 경배했다는 얘기인 거죠. 주여 저를 도와주세요. 제발 우리 아이 좀 살려주세요. 이렇게 하니까 예수님께서 자녀의 떡을 개들에게 던지지 않는데요. 자녀는 유대인을 얘기하는 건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개는 이방인을 얘기하는 건 거예요. 그러니까 너는 개와 같기 때문에 내가 도와줄 수 없다 이 얘기인 건 거잖아요. <laughs> 정말 놀랍지 않아요?
이 여자는 지금 주여라고 얘기하면서 경외심과 존경심, 정말 간절함을 다 담아서 예수님께 간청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차갑다 못해서 이건 정말 인격을 모독하고 뭐 있을 수가 없는 얘기를 하신 거예요. 또 당시 유대인들은요, 개를 굉장히 부정한 짐승으로 여기고 좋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경멸하는 어투로 개라는 표현을 한 거예요. 사랑을 외치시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표현하실 때는 분명한 이유가 있겠죠. 네, 맞아요. 예수님은요, 유대인들의 일반적인 형식에 대조시켜서 이 여인의 믿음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십칠 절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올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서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자, 이렇게 경멸적인 얘기를 했는데 여자는 그 유대인의 간섭을 인정하고 자기가 개 같은 존재임을 인정해요. 근데 거기서 멈추지 않고 개들도 자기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서기는 먹으니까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간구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은 그녀의 믿음을 칭찬하시고 그녀의 딸을 낫게 해주셨어요. 자, 이 사건은요, 장로들의 유종과 극명한 대조를 이루고 있어요. 자, 앞에서 보면 유대인들이 자기의 예식대로 손을 씻고 밥을 먹지 않는 거에 대해서 비난을 했잖아요. 근데 유대인들은요, 떡을 먹을 때 손에 뭔가 더러워지잖아요. 그러면 떡의 부스러기를 가지고 손을 이렇게 닦았어요. 그리고 그 부스러기를 식탁 밑으로 이렇게 털었다고요. 그때 개들이 와서 먹었거든요. 그 상황을 가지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진짜 더러운 것은 개가 아니라 그들의 율법에 갇혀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고 말씀의 정신을 잃어버린 그들이 진짜 더러운 거다, 이 얘기를 하시는 거죠. 그들의 마음이 진짜 더럽다는 것을 얘기하시는 거예요. 자, 이 여인은 두로와 시돈의 문화적인 특성상 굉장히 부유하고 귀족층의 여인이라고 추정할 수 있어요. 근데 그녀는 자기가 가진 그 무엇으로도 자기한테 제일 소중한 딸을 낫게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은 건 거예요. 유일한 소망이 예수님이심을 깨달은 거죠. 그래서 그 모욕과 불가능을 뚫고 예수님께 자기 아이를 맡긴 건 거죠. 이 여인은 세상의 그 어떤 가치보다 복음의 가치가 가장 귀한 것을 안 사람이에요. 우리는 교회를 다닌다는 것으로 먼저 구원을 받은 자로서 이 유대인처럼 세상을 정죄하고 있지는 않은지 생각해 봐야 해요.
이 유대의 선생들이 그들이 만들어낸 규칙을 가지고 말씀을 어기고 있는 것처럼 우리도 복음을 가지고 왜곡된 행복과 가치를 세상에 전하며 하나님을 가리고 있지는 않은지, 말씀을 가리고 있지는 않은지 살펴보아야 해요. 우리는 종교 지도자들이나 하나님께 훌륭하게 쓰임받고 있는 사람들의 너무나 세상적이고 인간적인 모습들을 보면 너무나 실망하게 되고 시험에 들 수 있어요. 진짜 그 충격은 어마무시하죠. 복음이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다고 믿고 우리도 열심히 성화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그 훌륭한 선생님들이 바뀌지 않는 모습은 정말 우리한테 절망감을 줄 수밖에 없어요. 근데 문제는 모든 사람이 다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똑같이 그런 모습이 있다는 거예요. 진짜 성숙한 사람은 자기의 모습을 본 사람이에요. 이 가나안 여인처럼 개라고 비하했지만 그것을 인정하고 겸손히 받아들이는 그 모습이 우리한테도 필요한 거예요. 그녀는 자기한테 소망이 없고 오직 절망만 있다는 것을 알았기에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빵 부스러기에도 감사할 수 있다는 위대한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물론 쉽지 않죠. 네, 정말 어려워요. 저는 그런 위대한 사람은 아니지만 저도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으로서 이런 본문을 보면 진짜 숨고 싶고 다 그만두고 도망가고 싶어요. 그런데 그것도 하나님이 원하는 모습이 아니에요. 나의 부족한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드리며 그 부족함에서 시작해야 되더라고요. 성경에서 그 방향을 끊임없이 얘기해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끊임없이 노력해야 돼요. 남을 비난하고 손가락질하던 손을 방향을 바꾸어서 나로 향하게 해야 돼요. 그것도 은혜가 없으면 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래서 저는 일단 입을 다무는 연습부터 하고 있답니다. 오늘도 우리를 너무나 기대하시고 아름답게 만들어 가기를 원하시는 아버지의 마음 앞에서 긍휼을 구하며 고고싱이에요.